먼저 한 다리를 앞으로 90도로 구부려서 앞으로 뻗겠습니다. 반대쪽 다리는 90도로 구부려서 뒤쪽으로 보내보겠습니다. 이때 앞으로 나간 다리는 골반에서 수직으로 나간 상태, 그리고 반대편 다리는 수평으로 나간 상태가 올바른 자세고요. 몸은 정면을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손은 앞으로 모으시고요. 자, 숨을 쭉 들이마셔서 배꼽 아래 가두고 천천히 몸을 앞으로 숙여보겠습니다. 이때 앞으로 나간 쪽 엉덩이가 스트레칭 돼야 되고요. 올라오실 때는 앞으로 나간 다리를 아래로 누르면서 그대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고개는 들리지 않고 그대로 시선 바라보시면 되시고요. 올라오시고 내려갈 때 엉덩이 스트레칭, 올라올 때 엉덩이 수축하는 힘을 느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나간 쪽 엉덩이를 들어서 깔고 앉고 이대로 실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엎드린 상태에서 무릎을 떼어주고 이 상태에서 무릎을 펴고 뒤꿈치를 올려줍니다. 이때 뒤꿈치 높이는 엉덩이보다 낮아야 하고요. 허리는 아래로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때 호흡은 들 때 내쉬고 내리면서 들이마시는 호흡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무릎을 떼어주고 다리를 지면에서 붙여서 바깥으로 벌려줍니다. 네, 이때 발이 지면에서 많이 떨어지면 안 되고요. 발 벌렸을 때 허리가 아래쪽으로 꺾이지 않도록 하복부의 힘을 단단하게 쥔 상태로 운동을 실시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호흡은 다리가 벌어질 때 숨을 내쉬고 돌아갈 때 숨을 들이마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몸을 일자로 곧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다리를 들어 올리는데 다리는 60도에서 70도 정도 높이로 들어줍니다. 내릴 때에는 바닥에 닿지 않게 엉덩이가 긴장감을 유지한 상태로 내려주시고 다시 들어 올려줍니다. 이때 횟수는 10번에서 15번 정도 총 3세트 해주시면 되고요. 이때 벽에 기대서 운동하신다는 느낌으로 벽에 기대가서 뒤꿈치를 벽에다 대고 떼지 않고 움직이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 내리고.